여러분 안녕하세요. 코인은 쉽고 간단하게 핵심 알려드리는 코인고수 100%입니다. 이번 영상 스토리지 관련해서 향후 전망과 예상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스토리지 현재 전체 코인 시장 자체가 조정받고 있기 때문에 동일하게 좀 조정받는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하지만 그 전부터 계단식 하락을 보여주면서 이게 끝도 없이 하락하면은 기존의 저항 구간들을 저항과 지지 구간 다 뚫고서 하락하는 거 아니냐라고 걱정하시는 분들 굉장히 많으실 테고, 현재 이 구간들에 물려 계신 분들 이거 어떻게 해야지 내가 탈출할 수 있을까라고 좀 고민 많으실 텐데, 제가 이번 영상 통해서 현재 이 가격대에서 어떻게 대응을 해야 수익 챙겨갈 수 있는지 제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 구독과 좋아요 꼭 한 번씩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스토리지 지금 현재 계단식 하락 나오고 있지만 현재 매도 물량 자체 나와 있는 이제 거래량 자체가 크진 않습니다. 기존에 펌핑을 주면 상승 나올 때의 거래량 대비해서 지금 하락이 나온 시점의 거래량을 딱 비교해 보시더라도 지금 이 가격 하락 자체는 거래량 없이 가격 조정을 위한 하락이다라고 보시고 있고, 그렇다면 어느 정도 좀 진정되는 시점에서는 다시 한번 추가적인 반발 매수가 들어올 수 있다라고 지금 현재 보시고 있거든요. 그래서 일봉 차트로 보는 게 아니라 조금 더 낮은 프레임의 4시간 봉 좀 체크를 해보게 되면, 자, 4시간 봉 차트로 확인했더니 계단식 하락 이후에 다시 한번 커브 형태로 상승폭이 좀 나오고 있습니다. 여기서 기존의 저항 구간을 뚫고 상승 양봉 캔들이 나온다라고 하면은 이때부터 좀 진정이 되고 지지되는 라인을 갖다 만들고 난 다음에 다시 한번 추가적인 펌핑을 나올 수 있을 것이다 라고 보시거든요. 이거를 좀 길게 놓고 한번 보시더라도요, 11월 달에 줬던 어마무시한 펌핑 그 이후에 횡보를 하면서 다시 한번 수렴을 거치고 지금이 또 펌핑 이후에 하락 패턴 나왔지만 보시는 것처럼 거래량이 크게 터지지 않았습니다. 하락할 때 매도 물량이 크게 나오지 않았다라는 거죠. 그래서 충분히 이 구간 위까지 끌어올려서 횡보를 한다라고 하면은 추가적인 펌핑 분명히 나올 것이다. 그렇다면 현재 여러분들께서 들어가셔야 될 진입 타점은 이 구간이라라고 보여지고 있고, 이 구간에서 진입 타점 잡고 들어가신다라고 하면 여기선 신규라든가 아니면 추가 매수 타점 잡고 들어가시면 충분히 그 이후에 상승 나오면서 손실 구간이 본전 플러스 수익으로 바뀌어서 갈 수 있다라고 좀 자신있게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그 대신에 가장 중요한 한 가지를 알고 계셔야 하는 게, 세력들이 차트의 흐름이나 패턴을 만들고 난 이후에 전체 코인 시장의 추세를 보면서 상승과 조정을 반복하고 있다라는 부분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대장인 비트코인의 흐름을 이해하고 계셔야 대응을 하고 준비할 수 있을 텐데, 이러한 부분을 간과한 채 접근한다면 절대로 코인 시장에서 수익을 보기 힘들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몇 가지 내용들을 살펴보게 되면 최근에 비트코인과 이더리움에 190억 달러에 달하는 대량의 유입이 일어났다라고 합니다. 비트코인이 18,000달러에서 65,000달러로 급등하기 전인 2020년 12월에 봤던 것과 같은 수준의 자본 유입이다라고 보여지고 있고, 현재 알트코인의 시즌이 돌아오고 있다라는 전망들이 나오면서 연초 불장의 기대감에 불을 지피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비트코인 현물 ETF 승인 기대감 속에 게리 겐슬러 위원장이 최근 인터뷰 내용에서 우리는 과거 여러 건의 신청을 거부했다며, 하지만 법원이 새로운 의견을 냈고 우리는 법원 판결을 토대로 비트코인 현물 ETF 신청은 새로운 시각으로 검토하고 있다라고 발언하면서 한층 더 코인 시장의 대폭발을 예고하고 있습니다. 그 외에도 호재스러운 대내적인 여러 이슈들을 좀 살펴보면 각국 기관의 장밋빛 관심을 받고 있는 대장주인 비트코인의 모니터링을 위해서 국제결제은행이 손을 걷고 알트라스라고 하는 비트코인 모니터링 플랫폼을 개발해서 운영 중에 있습니다. 그렇다는 건 자산으로서의 가치를 인정하고 비트코인의 흐름을 파악하겠다라는 긍정적인 신호를 보여주고 있고, 지금부터 채굴량이 줄어들고 있고 2024년도부터 비트코인 반감기에 접어들면서 더더욱 비트코인 가격의 상승을 부추길 것입니다. 비트코인이 이렇게 상승 전조를 보여주고 있다 보니까 하위 알트코인들도 순차적으로 핑퐁 핑퐁 상승하는 모습을 보여줄 것인데, 여기서 여러분들이 꼭 짚고 넘어가셔야 할 부분이 지금 보시는 것처럼 국내 상장되어 있는 10개 중에 9개가 시세 조정에 취약하다라는 결과 발표가 있었고, 결국 비트코인을 뺀 하위 알트코인들은 시세를 조정하고 있는 세력들이 분명히 존재한다는 것입니다. 제가 여러분들께 그 세력에 대한 부분들을 정확하게 다시 한번 짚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보신 바와 같이 돈만 있다면 충분히 코인을 상장시키고 돈만 있다면 충분히 펌핑을 통한 수익 창출이 가능하다는 겁니다. 여기 보시는 내용들은 조금 지난 히스토리지만 현재도 이와 같은 행태를 보이고 있다라고 알고 있습니다. 2021년도 기준으로 이더리움 기반의 코인을 만드는 비용이 1억만 개 기준으로 50억에서 100억 정도 소요가 되고, 우리나라 거래소의 상장을 위한 증거금으로 50억에서 100억 정도만 유치를 해 놓으면 상장이 가능했습니다. 그렇다면 그 주체들은 누구냐인데, 제가 보고 들은 바로는 보통 주식을 이끌었던 세력 라인 쪽이고, 물론 신규 세력들도 존재하지만 기본적으로 주식을 토대로 하는 팀들이 꾸려지고 있고, 거기에는 건설사부터 병원, 보험, 그 외에 돈이 있는 쩐주들이 참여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2022년도 FTX 파산 사태를 겪으면서 많은 변화가 생기게 되었는데요.
우리나라 거래소들도 무조건 돈이 있다고 상장시켜주는 게 아니라 기본적인 서류를 통해서 커트라인을 통과해야만 상장을 시켜주는 모습을 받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2022년도 FTX 파산 전에 상장된 코인들은 대부분이 이와 같은 형태를 띠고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렇다 보니까 얘네들이 펌핑을 주고 상승시켜서 수익을 내려면 뭔가 명분이 있어야 하는데, 최근에 비트코인이 하락과 상승 그리고 횡보를 하는 과정 중에 상승에 대한 기대감이 많아지면서 그 시점을 타이밍 삼아서 순차적으로 펌핑을 주고 있는 모습 보이고 있고요. 그렇기 때문에 세력들의 정보라든가 흐름을 알고 지지와 저항 구간만 잘 지켜주면서 맥점을 잡는다면 어마무시한 수익을 갖고 갈 수가 있으십니다. 자, 제가 여러분들 위해서 대응 전략 자료집 100% 무료로 공유해 드릴 거예요. 여기에는 세력들의 평단가, 그 다음에 이전 매집량을 바탕으로 어디까지 상승시킬 수 있을지에 대한 목표가라든가 기간들이 전부 다 적어드렸고, 그 다음에 추가 매수, 신규 매수 가능한 저점 매수 타점도 다 적어드렸습니다. 그래서 이 대응 자료 안에는 매수 가격, 그 다음에 매도 가격 전부 다 적어드렸기 때문에, 상승한 기간까지 적어드렸기 때문에 3박자 모여 적혀 있다라는 것이고요. 자, 코인을 몰라도 괜찮고 바빠도 괜찮습니다. 제가 알려드리는 정확한 가격 전략대로만 따라 하시면 되겠습니다. 제가 우리 구독자님들께만 무료로 제공해드리고 있고, 여러분들께서는 구독과 좋아요, 위에 보신 구독과 좋아요 꼭 한 번씩만 누르시면 되시고, 대응자료 받으시는 방법 간단합니다. 자, 상단에 보신 번호 010-8329-5781번으로 코인이라고 적어서 문자 남겨주시면은 제가 확인하고 여러분들께 순차적으로 보내드리도록 할 거고요. 여러분들 유튜브 백날 찾아보셔도 목표가 알려주는 곳 없습니다. 저는 이 안에 다 적어드렸고요. 그럼 말로 설명하면 되지 왜 이렇게 대응자료 만들어서 보내고 있냐라고 하신 분들 있으시던데, 지금 뭐 세력들도 이런 영상들 찾아보니까 우리가 이 가격 전략 마음 함부로 말할 수가 없는 거고요. 자, 우리 구독자님들도 몇 분이나 되시겠습니까? 그냥 우리끼리만 공유해서 크게 수익 보자 이겁니다. 그런데 여러분들 왜 제가 이런 거를 무료로 공유해 드리냐? 제 채널 성장을 위해서 위에 보신 것처럼 구독과 좋아요 요거 한 번씩만 좀 부탁드린다는 겁니다. 자, 최신 대응 자료 이대로만 따라 하신다면 여러분들 모두 수익 보고 나올 수 있으시고요. 지금부터 시작되는 거고 여러분들 다 기회는 드렸습니다. 자, 그런데 최근에 문자 보냈는데도 불구하고 이 대응 자료 못 받고 계신다라고 하는 분들 간혹 있으시던데, 하루에도 제가 문자가 너무 많이 들어오다 보니까 누락되는 경우도 좀 있고, 제가 한 달마다 쌓이는 번호들 정리하고 있는 점 좀 양해 부탁드리고요. 자, 지금 혹시라도 이 대응 전략 자료지 못 받고 계신다라고 하시는 분들께서는 다시 한번 이런 식으로 문자 코인이라고 적어서 보내주신다거나 다른 번호로 보내주신다면 제가 순차적으로 이 대응 자료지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여러분들 받으신 대응 자료는 절대 절대로 공유하지 마시고요. 우리 구독자님들께 드리는 선물이니까 가져가셔서 꼭 큰 수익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추가적으로 여러분께 도움을 하나 더 드리려고 하는데요. 제가 드리려고 하는 도움은 1월달 최소 50% 이상 급등할 종목이고요. 바로 전 무료천주는 세이였었습니다. 무료천주 공개 드려서 고점까지 100% 수익 달성했고, 지금 상단에 보신 번호 010-8319-5781번으로 3이라고 적어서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이 문자 확인하고 여러분들에게 매일 무료천주 공개 드릴 거고요. 자, 이분 같은 경우는 12월 19일 날 3이라고 문자 적어서 보내주셨고, 제가 이 문자를 확인하고 종목명, 매수가, 목표가, 손절가 모두 한 번에 적어서 알려드렸습니다. 자, 이렇게 세이를 추천해 드려서 350원 이하로 추천드렸고 100% 급등했습니다. 11월 달에 제로엑스, 12월 달에 세이 놓치신 분들 위해서 곧바로 급등 가능한 한 종목 또다시 준비를 했는데요. 자, 이 종목에 대해서 간단히 말씀을 드리면 이 종목도 바로 전 급등했었던 세이처럼 전형적인 세력 매집주입니다. 그저 그런 세력이 아니라 마이너 세력이 아니라 메이저 세력이 붙은 큰손 세력이고요. 이 매집 세력들이 최근 매집을 끝마쳤고 1월달 무조건 상승 나올 수 있는 종목이고, 자, 1월에 50% 이상 급등할 수 있는 무료천주 신청 간단합니다. 상단에 보신 번호 010-8319-5781번으로 3이라고만 문자 적어서 남겨주세요. 자, 이분처럼 3이라고만 문자 남겨주신 분들에게는 1월달 최소 50% 이상 급등할 수 있는 종목 무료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100% 무료니까요. 11월에 제로엑스, 12월달에 세이 놓치신 분들은 1월에 또 급등한 종목 절대 절대 놓치지 마시고 여러분들 반드시 큰 수익 내보시기 바라겠습니다.